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오늘은 금에 대한 간단한 상식 2편인데요. 우리가 자주 쓰지 않는 단위로 얘기를 하면 평소에 감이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제 표준 단위인 미터법이 아닌 경우에 오히려 미터법으로 말하면 혼돈이 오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인터넷에서 살 집을 찾을 때 몇 제곱미터라고 하던가 옷을 사러 갔는데 허리가 몇 센치라던가 하면 헷갈리기도 합니다. 국내에서 쓰는 금의 단위는 기본으로 돈이란 단위를 씁니다. 보통 한 돈에 얼마 이렇게 말하는데요. 한 돈은 3.75g을 말합니다. 요새는 금값이 비싸서 쉽지 않지만 예전엔 아이들 돌잔치 때 한 돈짜리 금반지를 선물하던 문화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돈이란 단위에 무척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외에 금목걸이가 유행하던 시절엔 열량, 수문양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했지만 요새는 쉽게 들어보기 어려운 단위입니다. 국제적으로는 트로이온스라는 단위를 쓰는데요. 1트로이온스는 대략 31.1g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국제 금시세가 1815.9달러라면 여기에 31.1g으로 나누고 거기에 3.14를 곱한 뒤에 오늘 환율을 곱하면 원화로 한 돈 가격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오늘의 금시세, 은시세입니다. 자사 골드바, 실버바 기준이며 고객님 구매 시 VAT 별도입니다. 먼저 순금 시세입니다. 고객님 구매 시 한 돈에 27만 2천원이고 고객님 매도 시 26만 3천원입니다. 다음은 은시세입니다. 고객님 구매 시 자사 실버바 기준 한 돈에 3,010원이며 고객님 매도 시 2,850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의 골드바, 실버바의 표준을 써내려갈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